할렐루야. 2020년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전주 구세군교회 가족 여러분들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2020년 송년 마지막 남은 시간 동안 송년 특별 기도회로 이렇게 모이게 됨을 감사드리고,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어 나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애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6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오늘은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6절 말씀 가지고 믿음으로 살았습니까? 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2020년 마무리하는 이 한 주간을 보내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잘 마무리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특별히 금년에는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마음껏 예배하지 못하는 여러분에게 송년특별 온라인 기도회로 말씀을 전하고 듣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비록 우리가 코로나19로 인해서 최선을 다해서 예배하지 못했고 마음껏 주의를 하지 못하였지만은 2020년 한 해를 마무리하는 차원에서 여러 가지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제 2020년 마무리하는 송년 특별 온라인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는지를 돌아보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은 유럽의 나라들이 대부분 유로화를 쓰지요. 그런데 영국의 화폐 단위인 이 파운드화는 한때 신뢰의 상징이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우리나라들은요, 파운드를 파운드 스탈링이라고 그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이 스탈링이라는 이 뜻은 순수하고 믿을만한, 찬란한 이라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지요. 그 당시에 이 화폐는 종이가 아니라 모두 금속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화폐 안에는 일정 수준의 금이 들어 있었다고 하지요. 그런데 다른 나라에서는 이 금의 함량이 적었고 그것마저도 때로는 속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파운드는 항상 일정 비율의 금을 정직하게 넣어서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도 아주 아주 인기 있는 그런 화폐였다고 합니다. 자, 그러나 이 종이 화폐의 시대가 오고 영국 경제가 이전보다 못해지면서 이제 그 자리를 미국 달러에 넘겨주고 말았죠. 영국 파운드 이후에 유럽에서 신뢰의 상징이 된 것은 독일산 제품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어떤 물건이든지 독일에서 만들면 다르다는 생각을 가졌고 Made in Germany라는 이 신뢰의 상징이었습니다. 자, 그러나 몇 년 전에 독일 자동차들이 배기가스 관련 자료를 조작을 했고 이 사건으로 특히 독일의 자부심이었던 자동차의 명성은 땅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에 그 진리를 믿고 따르는 우리 성도들은 언제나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순수하고 믿을 만한 사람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위선적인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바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나 그리스도인이 세상에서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욕을 먹는 시대가 되었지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믿음으로 바로 살지 못한 탓이라는 겁니다. 성도가 믿음으로 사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죠. 그렇게 살 때에 그리스도인인 다르다, 이런 평가를 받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요, 세상과 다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은 욕심부리며 살지요. 이기적으로 삽니다. 음란합니다. 또 자기 멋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 보기에 교회나 성도도 그렇다라는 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난 한 해 나는 믿음으로 살았는가? 아니면 세상 사람들처럼 살았는가? 아니면 세상 사람들보다 더 못한 모습으로 살았는가? 오늘 본문을 보면 믿음으로 산 사람들이 나오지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믿음으로 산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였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라는 이 말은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다는 말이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두 인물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노아요, 한 사람은 아브라함이 나옵니다. 창세기 6장 9절에 보면 노아를 이렇게 평하지요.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의인이요 완전한 자라고 하였습니다. 또 창세기 15장 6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라고 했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하나님이 의롭게 여기셨다고 하였는데 아브라함의 믿음이 어느 정도인가 하면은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릴 정도였습니다. 믿음으로 산 이들의 특징이 먼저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믿음으로 살았던 이들은 사람들에게도 인정을 받았습니다. 성경은 노아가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고 말하죠. 의인이요 완전한 자이기 때문에 사람들에게도 인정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에게 욕이나 먹고 사는 그런 것이 엉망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어떻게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창세기 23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의 부인 사라가 죽게 되었습니다. 자, 이 아브라함은 막벨라 사라를 장사 지내기를 원했지요. 당시 막벨라 굴이 속한 그 토지의 주인은 에브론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에브론은 아브라함이 막벨라 굴을 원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선뜻 그 땅을 내어놓았습니다. 자, 이것이 이 땅을 가지고 당신의 부인을 장사하십시오. 그런데 아브라함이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지 못했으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불가능한 일이죠. 여러분, 그때나 지금이나 유대인이나 우리나라 사람이나 땅에 대한 마음이 굉장히 각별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으로 바로 살면은 반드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들에게도 인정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했다고 한다면 믿음에 문제가 있는 것이지요. 믿음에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고 사람들에게도 인정을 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나는 어떻습니까? 2020년 한 해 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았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19 때문에 막혔고 힘이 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으며 살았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믿음의 사람 노아와 아브라함을 비교해서 우리 자신을 뒤돌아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살았던 저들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자가 되었는데 오늘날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지 우리 자신을 뒤돌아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주께 가까이, 주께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리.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 주께 가까이, 주께 날 이끄소서. 주님, 주님 사랑 더 알길 원합니다. 채워 주님의 기쁘신 뜻, 주님의 선하신 계획, 나를 붙드신 주님의 음성 듣기 원합니다. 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목마른 나의 영혼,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주님의 계획하신, 주님의 선하신 노래하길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